워리어 전승! 오호호호! 워리어 전승이 나왔어요. 좋았다. 게이밍 수트 입었다. 그럼 오늘 워리어 전승 나온 기념 일부터 육십까지, 일부터 육십까지 한번 전승 한번 체험을 한번 해봅시다. 저희 는 유화. 아, 그리고 이번에 보시면은 이벤트 기간이 시월 일일부터 시월 이십삼일까지 오십육부터 육십일 이렇게 있죠? 이 레벨을 달성하면은 보상들을 받을 수 있으니까 굳이 육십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오십구 레벨까지 찍는 건 나쁘지 않은 듯. 오천만 원이라서. 그러면은 아, 일단, 일단 이거부터 만들어 볼까요? 인기 외형 적용부터 해볼까? 인기 외형 적용. 얍! 아, 얍! 아! 와우. 가자! 묘리어! 출발! 일단은 한번 해봅시다. 잠깐만, 이거 주먹이 처음에 어떤 걸 써야 될까? 지면 울림만 쓰라고요? 지면 울림. 시프트 우클릭. 지면 울림 써볼게. 어? 아, 이게 범위 스킬이구나. 지면 울림. 오! 지면 울림! 지면 울림! 지면 울림! 지면 울림! 와, 뭐야 이거. 와, 개깡패인데? 일단 템 옮기고. 일단은 염색이 중요해요. 염색부터 하고 갈게요. 완벽해요. 가자. <laughs> 케첩통이 터져서 온몸에 묻은 워리어. <laughs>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했는데 키운지 이제 카운트 하네요. 뭐 오늘은 뭐 타임 어택 그런 건 아니고 크게 의미는 없지만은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오십육 찍었어! 예! 전승! 전승하러 가자. 전승. 워리어 각성을 깨야지 전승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각성부터 하러 가자. 오케이. 전승에서 워리어의 투지를 습득하면 전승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각성 기술을 다시 사용하려면 암스트롱 기술 교본이 필요합니다. 초기 한번 하고 전승 워리어의 투지. 딱! 오! 전승했어요. 예이! 일단 스킬을 다 찍어보자. 지면 가르기 찍고. 어? 뭐야? 이게 강 지면 가르기야?
뭐야, 별거 없네? 강타를 한번 배워볼까? 어? 어? 뭐야? 어? 오! 오, 이렇게 마지막 타까지 있구나. 그 다음에 지면강타. 오! 이거는 쿨타임은 없고, 아니, 무쿨기는 아니네요. 그 다음에 전진검술 써볼게요. 자, 오! 우와! 야, 이동거리 뭐야? 야, 기가 막힌데? 지구력도 많이 안 달아. 어, 전, 오, 좋다. 다음이 회전 가르기. 일단은 한번 써볼게요. 회전 가르기! 오, 졸라 멋있어. 황혼의 상처. 황혼의 상처 간다? 오! 우와! 전방가드. 와, 타격 피해랑 마지막 타격 피해 개수 엄청 높아. 잠깐만. 오십팔, 팔. 음, 일단은 새로 배운 스킬들을 좀 써야겠는데 사막나가를 한번 가볼게요. 잠깐만. 오! 뭐야, 강타 졸라 센데? 야, 졸라 세다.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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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에 검기가 생기는 건 같은데 착각인가? 원래 이런가? 잡몹들은 전진검술. 전진검술로 때리고 이동하고 강타 쓰고 전진검술 이동. 전진검술 이동. 전진검술 이동. 와, 이게 액션 쾌감이지. 나처 하다가 이거 하니까 타격감 지리네. 깡타.
고수님도 무변하신 거 보면 전승 괜찮은 거 같아요. 그러니 폴리숲 갑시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폴리숲 재밌지. 세상에 제일 재밌는 게 폴리숲이지.
A few moments later.
오십칠을 찍었고 지금은 폴리숲에 왔는데, 폴리숲에서 네, 지옥의 폴리숲에서 이제 전승 스킬을 활용해서 육십까지 찍어볼 예정입니다. 지금 찍은 스킬들은, 지금 찍은 게 강타, 전진검술, 지면강타, 황혼의 상처, 그리고 지면부수기. 이거는 이제 지면강타 흐름이죠. 여기까지만 찍었는데 스포 스킬 포인트를 더 모으면은 아마 다른 것도 아마 찍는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대신 스킬 포인트가 좀 전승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각성 같은 경우에는 선행 스킬들이 거의 없었는데 전승은 선행 스킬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걸 하나씩 다 찍으려면 네, 스킬 포인트가 너무 많이 필요합니다. 어, 일단 그리고 공격력은 리베르토, 고리베르토 꼈고, 그 다음에 보조무기랑 각성무기는 그냥 사냥하다 주운 걸로 쓰고 있어요. 그래도 원래 악세사리가 본캐가 끼던 거라서 주무기 공격력 이백사십삼이라서 그렇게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하러 가봅시다. 사냥 씁니다. 하나, 둘, 셋. 야수. 와, 도핑 봐봐요. 야! <laughs> 야, 잘 죽어. 빠생 빠생 빠생. 이야, 기가 막히구만. 아, 너무 시원하다. 근데 되게 시원시원하지 않나? 스킬 한 방 한 방이. 와, 근데 이 강타라는 스킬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강타. 빡! 마지막에 범위도 되게 넓고, 근데 심지어 무쿨기야. 쿨타임이 안 돌 때는 피흡기도 돼서 피 없을 때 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와, 거의 뭐 불도저야 이 정도면은. 두두두두두두. 와, 그냥 녹아버린다. 바로 샤브샤브 돼버린다. 버섯들. 바로 버섯 샤브샤브 만들었다 내가. 어, 이제 이거만 잡으면은 팡팡 레버 오십팔. 어, 이제 스킬을 뭘 배울 수 있냐? 자결을 배울 수 있어요. 자결을 배웁시다. 자결이 앞시네. 갑니다. 헛! 오, 오호. 좀 더 사냥할 때 빠르게 상대방한테 붙어서 잡을 수 있겠죠? 아, 전진검술, 전진검술 스탁 해가지고 나머지. 오, 훨씬 빨라졌어. 자결 배우니까 훨씬 좋네. 자결이 진짜 좋다. 타. 나의 타. 아, 근데 재밌어. 캐릭터가 재밌다. 재밌으니까 정말 좋네. 그냥 상위 사냥터에서도 재밌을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일단 하위니까. 하위. <laughs> Command 보세요. <laughs> Command가 너무 너무 편해. 미쳤다리. 여기서 뚜뚜뿌뿌뿌뿌뿌뿌 <laughs> 하다가 다시 다시 전승 전진검술 하고 하다가 뿌뿌뿌뿌뿌뿌. 일단 스킬 좀 찍을까요? 지면 가르기는 생각보다 별론 것 같단 말이지. 어? 뭐야? 어? 어? 뭐야? 기운 타격 피해? 아, 이거 지면 가르기 삼 렙부터 그 검기 나가는 것 같은데? 아, 맞네!
오! 극하탄 칠 강, 모래바람 오 강 바로 확인 들어갑니다. 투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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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야, 이거지 이거지. 이게 바로 액션 쾌감이지. 멋있게 흑정국으로 한다. 가자! 빠세! <laughs> 오케이. 네, 오늘 일부터 육십까지 했는데 아, 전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열두 시간 사십사 분 동안 했어요. 부캐를 키우거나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극하탄 대검이랑 모래바람 방패를 얻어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단벨과 쿠툼이 있으면 제일 좋고요. 일단 전승에 대해 좀 얘기를 하자면은 일단 일부터 오십육까지 키우는 구간은 비각이라서 어쩔 수 없이 너무 지루해요. 하지만 오십육 찍고 전진검술이랑 강타 배우는 순간부터 저는 약간 뭐라 해야지? 약간 다른 게임? 빨리빨리 잡고 몬스터를 많이 한꺼번에 잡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재미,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맨날 아처만 키워서 그런 건지 몰라도 그 근접 캐릭터만의 재미라고 해야 되나? 아처랑 비벼지냐고요? 어... 그러니까 저랩존도 비슷할 정도로 빠른 것 같고, 이제 다른 스트리머분 말씀하시는 것만 들어도 고렙 사냥터, 그러니까 별무덤이죠. 별무덤도 거의 아처랑 비슷할 만큼 빠른 것 같다 라고들 하시더라고요. 전승의 장점과 단점이 뭐가 있냐. 일단 전승 장점은 이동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동기 좋고 저랩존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피브이피도 지금 이 황혼의 상처 데미지가 또 너무 세다는 평도 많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펙트가 진짜 예뻐요. 이거 중요하거든요. 이펙트 보실래요? 야, 황혼의! 그럼 이제 단점으로 얘기해보자면은 스킬 포인트, 즉 기술 포인트가 너무 많이 필요해. 지금 제가 오, 육십인데도 아직 이 육십 이상 스킬들을, 그러니까 오십팔 스킬도 못 배웠어요. 스포가 부족해서. 아니 뭐 여러분들이랑 싸우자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뭐 유튜브용으로 하는 거라서 뭐 틀린 게 있으면은 그냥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다 받아드립니다. <laughs> 여러분들이랑 싸우자는 건 아니고. 그래서 결론은 뭐다? 어, 대검이 싫고 이런 원래 클래식한 검과 방패 캐릭터가 좋으신 분들은 워리어 전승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재밌는데?
진짜 재밌거든요. 재미없으면은 진짜 그 댓글로 욕해도 돼. 저 무변 할 거냐고요?